정인보 1893년 5월 6일에서 1950.11 한학자, 역사학자. 양명학 연구의 대가였으며 한민족이 주체가 되는 역사체계 수립에 노력한 역사학자였다. 저서 조선사연구, 양명학결론이 있다. 국학대학의 초대학장을 지냈다. 1893년 서울에서 출생하였다. 본가는 동래이며 자경업, 호는 다만, 미소산인, 아호 위당이라 하였다. 생부는 정은조이며 백부인 정묵주의 양자로 입적되었다. 생모는 달성 서씨이며 양모는 경주이씨였다. 어려서부터 외삼촌 서병수를 통해 이건방의 휘하에서 양명학 등을 수학하였는데 이때 그의 나이 18세였다. 1911과 1912년 두 차례 중국 상하이로 건너갔으며 그곳에서 박은식, 신규식, 신채호, 문일평 등과 함께 동지사를 결성하여 광복운동을 하였다. 1913년 부인의 사망으로 귀국하여 충청도에 머물며 학문연구에 매진하였다. 양명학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역사에서 정신적 요소를 강조하는 그의 학문관은 이때 기초가 이루어졌다. 1923년부터 연희 전문학교에 전임이 되어 한문학과 조선문학을 강의하였으며 불교 전문학교와 이화여자 전문학교에도 출강하였다. 동아일보, 시대일보의 논설위원으로 활동하였다. 이때 조선고전해설을 집필하였고 사상이 근간을 이루는 것이자 대표적인 저술인 양명학결론에서는 치양지를 양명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으로 생각하였다. 또한 다산 정약용 서거 100주년 기념회에 발기인으로 참가하여 전국 순회 강연회를 진행하였다. 그리고 5000년간 조선의 얼등을 동아일보에 연재하여 한국사에 대한 관심과 자긍심을 환기시키고 주체적인 민족의식을 고취시키는 데 주력하였다. 1935년에는 정약용 서거 100주년을 계기로 안재홍 등과 함께 여유당 전서를 교열, 간행하는 등 조선학운동을 주도하였고 조선 후기 실학연구의 초석을 마련하였다. 일제의 내선 일제정책에 따라 조선어강좌가 폐지되자 1938년 연희 전문을 사임하고 전북 익산군에서 은거 중 8.15 광복을 맞이하였다. 8.15 광복 후에는 남조선 민주의원으로 선출되기도 하였으나 곧 탈퇴하고 국학대학의 초대학장을 지냈다. 1948년 대한민국 수립 후 초대 감찰위원장이 되었으며 이듬해 4월 장관 임영신이 관련된 독직 사건의 처리를 두고 이승만 대통령과 마찰을 빚어 사직, 학문연구에 몰두하였다. 1950년 6.25 전쟁 때 북한군에게 피랍되었다. 1990년에 대한민국 건국훈장이 추서되었다. 실심을 강조한 양명학 연구의 대가였으며 한민족이 주체가 되는 역사체계 수립에 노력한 역사학자였다.
저서에 훈민정음해, 조선사연구, 다문고 갑산고, 다문물록, 양명학연론, 양명학연론 등이 있고 1983년에 다문 정인보 전집이 발간되었다.